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결혼정보업체를 통해 만나 6개월간의 데이트를 하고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남편의 가족관계는 어머님 3명의 누나가 있었고 남편은 늦둥이 아들로 누나들과는 나이 차가 많이 났습니다. 큰 누나랑은 18살 차이가 났고 저에게 엄마같이 자기를 돌봐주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였는지 결혼 준비하는 내내 누나들이 사사건건 연락을 하였고 드레스는 어떤 걸로 해라, 메이크업은 이런 식으로 해라 하고 말씀하셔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었습니다. 물론 저도 주관이 뚜렷했기에 누나들의 말은 한 귀로 듣고 흘렸고 남편에게 우리의 결혼인데 너무 간섭하는 거 아니냐고 말을 하니 자기를 자식같이 생각해서 그런 거라며 이해해달라고 대답했습니다. 알겠다고 이야기하고 요청하신 부분과 제가 원하는 부분을 조율하여 결혼식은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누나들의 간섭은 결혼식이 마지막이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저희는 둘의 회사 중간에 신혼집을 얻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은 저에게 큰 누나네가 우리 집 근처 5분 거리에 이사를 왔대 하고 남편이 말했습니다. 그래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까요? 퇴근하고 집으로 들어갔는다. 아무도 없을 시간인데 주방에 불이 켜져 있었고 청국장 냄새가 났습니다. 예상치 못한 큰 형님이 있었고 너무 놀라 소리를 질렀습니다. 형님, 아무도 없는 집에서 뭐 하시는 거예요? 물었고 어머 올케 왔어. 어제 지훈이랑 통화했는데 청국장 먹고 싶다 해서 만들어주고 있었지. 올케도 손 씻고 와 같이 밥 먹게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이건 아니죠. 저한테 미리 연락을 주시던가 해야죠 라며 말했습니다. 형님은 그래서 아까 지훈이한테 비번 물어봐서 들어왔지. 그리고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올케 아무리 일하는 사람이라지만 우리 지훈이 먼지 알레르기 있어서 청소 깔끔히 해야 해 잔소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당황했지만 남편이 큰형님이 운다는 내용을 나에게 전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에 그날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하루가 멀다 하고 큰형님의 방문이 잦아졌고 음식을 해놓는 건 기본이며 청소까지 하셨습니다. 제가 가장 황당했던 건 저희 남편 속옷을 손으로 빨고 있었습니다. 형님, 아무리 동생이라고 해도 결혼한 동생의 속옷을 빨래하시는 건 아니죠. 형님은 쟤 내가 다 업어 키웠어 뭘 그래. 그리고 속옷은 손빨래해서 다리미질 해줘야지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형님의 방문은 날이 갈수록 점점 심해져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남편에게 그동안에 있었던 이야기를 말했고 그날로 집에 비밀번호를 바꾸었습니다. 일을 하고 있는데 큰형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지훈이한테 들었어. 비밀번호 바꿨다며 그래서 바뀐 비번이 뭐야 물으셨습니다. 누구 때문에 바꿨는데 그걸 묻나 싶어 그건 알려드릴 수 없어요. 죄송해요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 뒤로 5통의 전화와 10개의 톡이 와 있었습니다.
저는 모두 일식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소파에는 남편과 형님 세 분이 같이 있었습니다. 큰형님은 오늘 바뀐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은 것에 대해 동생들한테 이야기한 눈치였습니다. 둘째 형님은 아니 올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언니가 동생 좀 챙기려고 하는 건데 그거 하나 이해 못하나 말을 시작했고, 셋째 형님은 그리고 평상시에 올케가 잘했어 봐. 우리가 신경을 쓰나 이야기했습니다. 형님들 그건 아니죠. 이제 결혼한 동생은 제가 챙기는데 아직까지도 챙겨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답했습니다. 큰형님은 내가 뭘 더 바라는 것도 아니고 비밀번호만 알려달라는 게 그게 그렇게 어렵나 나 참 서운하네라며 울먹였습니다. 모든 상황에 저를 나쁜 사람으로 몰고 갔고 남편은 말 한마디 없이 핸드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저를 더 화나게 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비밀번호 알려드리고 시도 때도 없이 들어오시는 건 안 돼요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큰형님은 그런 평소에도 올케가 잘 챙겨주던 내가 며칠 안 왔더니 애꼴을 봐. 와이셔츠는 다 구겨졌고 죽도 못 얻어먹은 것처럼 삐쩍 꼬라가지고 내가 쟤만 보면 눈물이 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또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인지 하고 남편을 바라봤고 남편은 결혼 전보다 볼에 살이 포동포동 올라 있었습니다. 형님들께서 동생 걱정하는 마음은 이해가지만 저도 일하면서 나름 잘 챙기고 있어요. 저희 결혼 생활에 대해서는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그러니까 그만하시고 돌아가 주세요 하고 모두 집으로 보냈습니다. 남편은 그렇게까지 누나들한테 말할 필요가 있어. 그래도 우리 걱정돼서 하는 건데. 저는 걱정도 걱정 나름이지 이거는 도를 넘은 것 같아. 당신도 생각해봐. 우리 엄마가 맨날 와서 우리 집에서 요리해주고 자기 빨래하고 하면 좋겠어라고 답했습니다. 왜 난 괜찮은데. 자기 덜 힘들게 도와주시는 거잖아 라고 말하더군요. 남편은 내 말의 의도를 아예 모르는구나 생각했습니다. 하소연을 하고 싶어도 할 곳이 없어 엄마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동안 있었던 시댁에 관한 이야기를 하니 엄마는 한 번만 더 연락 없이 오거나 무례하게 행동하면 엄마한테 연락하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한동안 형님들은 연락 없이 오는 날은 없었습니다. 드디어 내 말이 먹혔나 보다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거래처 외근이 생각보다 일찍 끝나 평소보다 일찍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맛있는 저녁 해줘야지 하고 장을 봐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근데 신발장에는 제 신발이 아닌 여자 신발이 두 개나 있었습니다. 뭐지 하고 들어가 보니 큰형님과 작은 형님이 커피를 마시다 놀라며 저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에 어쩐 일이야 하고 큰형님은 말했고 작은 형님도 그러게 왜 이렇게 일찍 퇴근했어라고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여기 저희 집인데 두 분이 왜 이 집에 계시고 비밀번호는 어떻게 아셨어요? 물었습니다. 지훈이가 알려줬지 하며 머쓱하게 웃으셨습니다.
제가 그때 분명히 의사 전달하지 않았어요. 아무도 없는 집에 오시고 하시는 거 불편하다고요 라고 말했고 그 자리에서 남편에게 바로 전화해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형님들 우리 집에 있는데 라고 말하니 당황하며 집에 가서 다 설명할게 하며 황급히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 오면 이야기하자고 저는 방으로 들어갔고 거실에서는 속닥속닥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남편이 퇴근하자마자 달려온 소리가 들려 거실로 나갔습니다. 남편은 저를 보며 나는 자기가 싫어하니까 누나들한테 걸리지 말고 퇴근 전에는 가라고 말했어라며 말했습니다. 남편의 말을 들으니 오늘뿐만 아니라 꾸준히 우리 집에 왔다 갔다 했구나 하는 생각에 더 화가 났습니다. 지금 나랑 장난해 뭐하는 짓이야 정색하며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형님들은 올케 지훈이한테 너무 뭐라고 하는 거 아냐. 우리가 도와주면 올케도 좋잖아. 왜 이렇게 사람이 날카로워. 그리고 이렇게 도와주고 잘해주는 시댁 식구가 어디 있어 하며 분위기 파악 못하는 말을 했습니다. 됐고요. 저는 그런 시댁 필요 없어요. 누가 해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뭐라고 한 것도 아니고 하지 말아 달라고 좋게 말씀도 드렸는데 저를 속이고 지금까지 왔다 갔다 하신 건 절 무시하시는 행동이에요 라고 말하니 둘째 형님은 올케 나이 많은 시누이들이 해주면 고맙습니다 할 것이지. 아주 버릇이 없어 지금 뭐하는 짓이야 라며 소리쳤습니다. 대화가 안 되다 보니 벽 보고 이야기하는 느낌이었습니다. 형님들이 먹고 있던 과일과 커피를 엎으며 말했습니다. 제가 버릇없는 건지 아무도 없는 동생네 집에 그것도 올케 몰래 들락날락거리는 게 정상적인지 길 가는 사람들 붙잡고 물어보세요 하고 소리쳤습니다. 큰형님은 우리가 남이야 가족인데 그렇게 말하는 건 진짜 서운하다 올케라며 말했습니다. 그들의 당당함에 어이가 없었고 그렇게 동생이 걱정되면 끼고 사세요. 저는 더 이상 저런 배려 없이 와이프 몰래 시댁이랑 짝짝꿍하는 남편은 필요 없어요라고 대답했습니다. 남편에게는 이혼하자. 너 같은 마마보이도 아닌 치스터보이랑은 더 이상 못 살아라고 말했습니다. 남편은 이게 무슨 이혼까지 갈 문제냐고 이야기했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남편은 정신을 차린 건지 미안해 여보 내가 생각이 짧았어. 다신 이런 일 없도록 할게 하며 무릎을 꿇고 싹싹 빌었습니다. 신뢰가 바닥난 결혼 생활은 더 이상 유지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평생 엄마 같은 누나들 밑에서 사랑받으며 살아라. 넌 엄마가 4명이라 좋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엄마에게 전화 후 짐을 싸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제 결혼 생활은 1년 반 만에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남남이 되었고 남편의 지인에게 들으니 남편은 재혼을 하려고 해도 3명의 누나가 있다는 이야기만 하면 여자들이 다 도망갔다고 했습니다. 살다 살다 시우가 4명인 집에 시집을 갔더니 생각만 해도 오금이 저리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